안녕하세요. 신촌 파고다 아이엘츠 전문 강사 rick김입니다. 예, 금일 토픽은 제가 특별하게 무언가를 준비를 했는데요. 그 토픽은 reading입니다. Reading. 그래서 여러 가지 reading 같은 것들, 영상들, 저와 관련된 영상들 많이 보셨잖아요. 근데 오늘 토픽은 조금 다르게요. Reading에서도 총 6가지의 큰 유형 중에서도 heading 문제 있죠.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heading 문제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heading 문제 3가지를 샘플로 풀어보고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일맥상통해서 문제에 접근하는지를 제가 보여드릴 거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요, 저랑 같이 알게 되면 70, 80% 정도까지는 문제가 풀려요. 그 이후에는 이제 아무래도 고득점 유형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인지하고 여기서 time saved, 즉 시간을 줄여줄 수 있는 방법들을 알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reading에서 heading 문제 있죠. Summary. 그 문제를 같이 저랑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오늘 문제는 실전 토픽이니까 실전 토픽에 특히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요, 저와의 수업을 바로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reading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reading 부분에서 이 Table of Contents를 한번 보도록 하죠. 이 Table of Contents는 목차인데 첫 번째부터 한번 보죠. Heading Question Analysis. 자, 우리가 흔히 이 IELTS 문제에서 reading 하면요, 총 6가지 형태의 유형이 있는데 그 부분들을 다 설명할 수는 없죠. 뭐 heading도 있고 completion도 있고 multiple choice도 있고 주관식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 외에 뭐 true false도 not given도 있지만요. 오늘 문제는 그 summary입니다. 문단 모든 것을 다 읽고요. 거기에서 많이 나오는 표현 등을 딱 잡아내 가지고 문을 푸는 문제인데요. 한마디로 문제를 읽고 우리가 글짓기 하다시피 이렇게 summary를 같이 적어보는 건데요. 그 summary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예, 모든 문단을 읽고 거기에서 딱 한 줄로 설명될 수 있는 그 문맥을 찾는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요. 실제로 이 문제에 대한 연구를 해보고요. 두 번째에서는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그와 관련된 단어들을 이제 알아볼 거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휘들을 보도록 할 거예요. 특히 고득점 유형의 어휘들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총 세 가지 문제인데요. 첫 번째 문제는요, 조금 쉽고요. 두 번째 조금 어렵고, 세 번째는 아주 어려운 형태의 문제, 즉 난이도별로도 다 나누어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이 문제는 어렵습니다, 쉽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실제로 1번 어떤 문제들을 풀지 우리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죠. Heading에는요, 앞줄 그리고 뒷세 줄을 많이 읽으셔야 돼요. 문제들이 이렇게 쭉쭉 연결이 돼 있지 않습니까? 9줄에서 10줄, 많으면 12줄, 많은데요. 그 문제에서요, 첫 번째 앞 세 줄과요, 그리고 마지막 세 줄을요, 읽으시면 좋습니다. 거기에 많은 main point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뭐 너무 다 잘 알고 있는 사실이죠. 두 번째 한번 볼까요? 자주 반복되는 어휘들이 있어요. 문제들을 읽다 보면요, 첫 번째에서 뭐 10번째, 12번째 줄까지 보면요, 특히 반복되는 어휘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어떤 단어들이 있을까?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돈 얘기가 나옵니다. 자꾸 돈 얘기가 나온다는 것은 money, 뭐 funds 아니면 달러라는 표현이라든지 아니면 pounds라는 표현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에 관련된 heading 지문의 답은요. 뭐가 될까요? 한마디로 뭐 finance, 재정이라든지 economy, 한마디로 경제라든지 아니면 funds, 금액이라든지 이러한 단어들로 보통 나오게 돼 있습니다. 뭐 commercial이 나올 수도 있고요. 상업적인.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네, 연결어구인데요. 보통 문맥이 이렇게 쭉 연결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나 아니면 하지만 반대로 라는 단어가 나오면요. 바로 눈을 어디다 갖다 대셔야 돼요? However나 by contrast, yet 등에 갖다 대시는 거예요. 그 이후의 답에 보통 heading 답안이 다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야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봤을 때 1, 2, 3 도대체 뭔 차이인지 잘 모르시겠죠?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실전 토픽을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번, 2번, 3번 가지고요. 계속 연상을 하시고 그 다음 문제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자, 그러면 실제로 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al practice question입니다. 이제부터 시작이 되니까 연필하고 그 다음에 지우개 있으시면요. 준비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연습장까지 준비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실제로 문제를 딱 맞닥뜨렸을 때 어떤 식으로 제일 빨리 풀 수 있고 타임 소비를 제일 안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죠. 아까 1번, 2번, 3번 기억하시죠? 그럼 바로 문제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처음에 Q라고 이렇게 쓰여 있죠. 그래서 question 문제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의 paragraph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문단을 보시고 다 어떻게 하셔야 돼요? 요약한 다음에 바로 heading 문제에 대한 답을 고르시는 거죠. 한마디로 매칭 시켜주는 건데요. 저랑 같이 문제를 같이 읽어보고요. 빠르게 키포인트만 한번 넘어가 보죠. 실전에서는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부분들을 다 해석할 수는 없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법칙을 한번 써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부터 읽어보죠. There is a dark side, 즉 어두운 점이 있는데요. To this picture. 아, 아주 안 좋은 점이 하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 단어 한번 보죠. Despite이란 단어인데요. 별표. 아까 연결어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 뭐라고 했죠? 네, 뭐뭐에도 불구하고라고 얘기했습니다. 뭐뭐에도 불구하고 뒤에 명사 형태가 오고요. 자, progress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 부분이 중요하냐? 절대 중요하지 않다. 왜냐? 이 부분보다 더 얘기하고 싶은 부분들은요. despite 다음에 코마 뒤에 있는 문장이 더 중요합니다. 뭐가 더 중요하다? 자, half of the world population. 즉, 네, 인구의 반이요. 어떻게 됐대요? 네, suffer 한다고 합니다. 어디에? Water services. 즉, water를요, 되게 많이 받지 못하나 봐요. 서비스에 많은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하죠. 자, 더 읽어보도록 하죠. 그래서 여기 별표. 연결어구는 연결어구 뒤에 있는 코마 뒤에 있는 문장이 더 중요하다. 이 부분 다시 명시해 드릴 거고요. 더 많은 문장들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보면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 A billion people lack access랍니다. 어디에? 네, clean이라는 단어. Drinking Water, 한마디로 water 부분이 깨끗하다 안 깨끗하다? 깨끗하지가 않다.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안 좋다는 인식을 계속 갖고 계시면 되겠네요. 또 다른 단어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깨끗하지 않기 때문에요. 예, 요 단어 고득점 표현 별표 sanitation이란 단어가 나왔습니다. sanitation은 다른 말로 뭐죠? 네, 바로 위생적인이라는 뜻인데 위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anitary는 위생적인, sanitation은 위생이라는 뜻인데요. 위생을 절대 받지 못한다고 하죠. Clean water 아닙니다. Clean water 아니고요. 더 한번 가보죠. Water에 의해서 뭐도 많이 갖고 있습니까? 네, diseases. 한마디로 disease의 복수형인데요. 질병을 여러 가지 형태로 쓰인 s가 쓰여서요. 예, 물을 먹게 되면 질병에도 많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질병이 얼마나 죽입니까? 예, 10,000 to 20,000 people들을요. 죽이는데요. 특히 children들, 어린아이들을 죽인다고 얘기를 하네요. 여기서 한마디로 중요한 거는 무슨 뜻이에요? 문제가 많고요. 문제 안에는 뭐가 있다? 네, 바로 사람들을 죽인다. 왜? Clean water가 없다. Sanitation 서비스 없다. 그런 등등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drinking, 그다음에 sanitation water, disease, clean, suffer 등등이 답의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안 좋은 사이드니까요. 답을 한번 보기 전에 저랑 문장을 한번 보죠. 자, 다시 한번 suffer, 그 다음에 clean, 그 다음에 sanitation, disease 등등입니다. 그럼 이런 건 다 뭐와 연관이 있는 걸까요? 한마디로 이런 단어들은 다 네, health와 연관이 단어 있는 거죠. health란 단어는 여러분의 건강을 의미를 하는데요. 자, 이 단어의 핵심 요지는 뭘까요? 자, 같이 한번 봅시다. 자, suffer from 고통받다, clean 깨끗하게 하다, disease. Clean은 형용사도 되죠. 반드시 외워두시고요. 자, disease나 illness는 질병, sanitation은 모두 사람들의 건강에 관련된 표현이 종종 나오기 때문에 여기는 다 뭡니까? 한마디로 자, health와 관련된 토픽. 그래서 여기에 답은요. 네, the relevance to health입니다. Health와 연관성에 대해서 알아보는 형태의 문단이었어요. 그래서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고통받다, 그리고 뭐 깨끗한, 깨끗하게 하다 등등의 단어들이 나오면요. 바로 다 예, 여러분들 헬스와 관련된 표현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단어. 근데요, 포인트 헬스뿐만 아니라 요 단어 별표 hygiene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위생 되게 신경 쓰시죠? 그래서 hygiene은요, 위생이라는 뜻이 있대요. Sanitation과 어느 정도의 동의어 형태를 끼고 있습니다. Fitness level, 체력 혹은 여러분의 건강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반드시 이 표현 반드시 외워두시고요. 나중에 헬스와 관련된 표현들이 많이 나오면 나온다는 거 유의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는 첫 번째 문제고요. 이 정도 문제 정도 되면 좀 쉽습니다. 처음 초 정도 된다고 보시면 초급 정도. 자, 두 번째 난이도를 한번 보죠. 다시 Q. 여기는 문단 하나고요. 문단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없어요. 그럼 저랑 같이 문단을 또 한번 분석을 해보죠. 아니나 다를까 여러분들을 좀 현혹시키기 위해서 첫 번째 세 줄 등등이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although라는 구문이 있습니다. Although라는 구문 아까 기억나시죠? 뭐와 비슷한 단어입니까? 네, despite라는 단어인데요. 네, despite라는 단어는 뭐뭐에도 불구하고였죠. 불구하고 뒤에는 명사가 왔는데요. although는 주어 동사가 옵니다. 그럼 어디서 읽으면 안 되고 어디서 읽어야 될까요? 바로 although부터 어디까지입니까? 여기까지는 쓸데 없는 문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요, 시간이 없습니다. IELTS에서는 이 모든 문장을 보고 그 다음에 바로 답을 찾아야 하는데요. 고득점자들은 그렇게 풀지 않고 although는요, 보통 흘려가면서 읽고 그 다음 코마를 찾고 그 다음에 코마 뒤에 있는 문장을 핵심 키워드로 삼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although, 자, 뭐랍니까? Modern Information Technology. 즉, 자, 정보 기술 한마디로요. IT 테크놀로지가 엄청 발전을 했습니다. Can reduce. 감소시켰죠. 뭐를요? The demand. Demand라 하면 수요를 의미합니다. For physical transport 한마디로요. 이 공공교통수단을요, 많이 줄였대요. 자동차 타고 다니는 거. 그리고요. Facilitating 뭡니까? Teleworking 한마디로요. 이렇게 일하는 거. 서비스 또한요. 줄여줬는데 뭐 함으로써? 이런 단어, 이런 수단을 씀으로써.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요지는 뭡니까? 예, 여러분들의 공공교통수단이나 자가용들을 많이 줄여줬다라는 뜻이죠. 그럼 좋은 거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다. 좋은 게 아니라, 자, 여기 한번 읽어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 requirements 한마디로 요구죠. 아직도 많은 수요가 있습니다. 뭐가요? Transport가 증가하고 있는 수요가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 싶은 요지는 transport는 증가한다, 안 한다? 증가한다라는 것이죠. although 바로 뒤에 있던 것은 뭐뭐에도 불구하고 한마디로 수요는 조금 줄은 것 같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늘었다라는 게 여기 포인트가 되겠네요. 그래서 although를 보실 때는요, 앞문장이 아무리 깊게 빠지더라도요, 뒤에 있는 구문이 훨씬 더 중요하니까 이 reading에서는 이렇게 쓰면서 푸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although 뒤를 보는 게 아니라 커마 뒤를 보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자, although가 여기에 핵심 키워드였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연결 어구를 써서요, reading과 listening에서 헷갈리게 만드는 거죠. Although 바로 뒤를 읽다 보면 여러분들이 나도 모르게 그 키워드만 보고 빠져드는 거죠. 근데 although 뒤에 문장 코마 뒤를 보시면 실제 답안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길더라도 이 부분 키포인트 삼아서 푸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의 답은 그러므로요. 네, transport가 감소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된 겁니까? 증가했다라는 게 포인트죠. 그래서요. 네. Rapid growth of transport가 답입니다. 여기서 답은 뭐다? 네, 감소가 아니라 transport의 증가를 의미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원칙 있죠? 제가 푸는 법칙들에서 3번에 해당합니다. 자, although, despite, in spite of 혹은요, yet이나 however가 나온 뒷부분은 보통 반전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 뒤에만 읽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보면 although 같은 경우는 아까 쭉 한 세 줄 정도로 빠졌었잖아요, 문장이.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문장이 커마 뒤에 올 때 여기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기 뒤가 중요하니까 시간이 나는 없다. 그러면 여기만 읽으시면 돼요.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여기만 읽고 문제를 풀면요, 훨씬 시간 소비를 줄여줄 수가 있다. 그래서 일반 문장의 길이가 아무리 길어도 함정이기에 반드시 이번 문장을 생각하고 독해를 하시고요. 이런 문장들은 listening에서 아까 다시 얘기하지만 종종 나오니까 기억을 꼭 해 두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문장 푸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현장에서는 항상 계속 문제 유형들을 많이 가지고 풀기 때문에 저랑 같이 공부를 하시면 훨씬 더 높은 성적을 얻으실 수 있겠네요. 자, 세 번째입니다. 총 세 번째. 이 문제 약간 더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적으로 지금 이제 풀이가 가능하신 분들은 한번 쭉 읽어보세요. 여기는 고득점 형태로 제가 하나 준비를 해 놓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쭉 읽어보죠. 자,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가요? 첫 문장, 첫 세 줄만 한번 읽어보면요. 컨디션이긴 한데요. 여기 앞에 단어 한번 보세요. 어려운 단어가 나왔죠. 그래서 meteorological이라는 단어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더 읽어보죠. Flying would be permitted. Permitted라는 뜻은 네, 허락되어지거나요. 이렇게 인증되어지는 거죠. 어떻게? visual 한답니다. Flight rule. 한마디로 뭐 보여지나 봐요. 자, which suggest랍니다. 뭔가를 또 제안한다고 하는데요. Strong reliance on visual cue랍니다. Visual cue라 하면 비주얼적인 눈에 보이는 어떠한 그러한 뭐라고 할까요? cue sign, 한마디로 신호 체계 아니면 뭐 어느 정도의 이런 힌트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디에 대해서? Level of safety. 자, on a clear day. 자, 여기가 하나 더 힌트인데요. 어떤 날에? 아주 맑은 날에는요. 뭘 한답니까? A pilot in control airspace can choose 예, VFR이나 IFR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하네요. 여기서 포인트는 뭘까요? 한마디로 clear day 때요. 이 뭐예요? 파일럿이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어떤 것을? 네, 본인의 규정에 알맞은 룰을 선택을 할 수 있대요. 근데 위에 있는 지문으로 다시 가서 보았더니 자, 핵심 단어죠. 별표 다섯 개입니다. 자, meteorological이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기상학적인이란 단어입니다. 그래서요, 이 기상학적인 컨디션에 따라서 어떻게 된 거예요? 규율이 정해진 거죠. 한마디로 좋은 기상학적인 네, 상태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기상청이라는 말 아시죠? 뭐와 관련된 표현입니까? 바로 네, 같이 한번 써보죠. weather이라는 표현입니다. 혹은 뭐 기후라는 표현도 아시나요? climate 등등이 있고요. 뭐 온도까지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한 답은 다 마찬가지로 네, 바로 예, 날씨나 기상과 관련된 표현이겠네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기서는 중요 단어가 이렇게 두 개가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답안은요. 자, 같이 한번 봅시다. 다들 이해하셨을 거예요. Setting rule이라는 표현은 아까 뭐 VFR 그런 단어가 있었죠. 뭐에 대한? To weather conditions. 그 아까 그 단어가요. 네, 그 기상학적인과 그 다음에 clear 날씨가 맑다라는 것은 the weather is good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그와 관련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읽어보면 기상학적인, 기후, 온도 등등이 계속 반복이 되거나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뭘 쓰면 됩니까? weather를 쓰게 되면 되는 포인트였죠. 이런 것들은 스킬 높일 수 있는데요. 특히 아까 이 기상학적인이라는 단어를 쓸 줄 모르거나 듣지 못하거나 하면요. 보통 7점 이상을 받지 못할 거예요. 이 표현은 왜 넣어놨냐? 우리 반에는 또 고득점 형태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표현들을 반드시 외워두시길 바랍니다. 자, 모든 날씨와 온도, 기후에 관련된 표현. 이럴 때는요. weather이 관련된 토픽에 있으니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이 릭스 IELTS의 그 heading 문제에 대한 그 법칙들 있죠. 릭스의 그 법칙들만 나눠서 포인트를 잡아준 거고요. 자, 이런 부분들을 계속 저랑 같이 현장 강의에서 연습하면 아마 많은 도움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로 가서 이제 vocabulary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ocabulary, 즉 단어죠. 다시 한번 반복. 항상 현장 강의 때선 반복을 학생들과 계속 반복을 하거든요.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단어입니다. suffer from. 그래서 아까 1번 형태의 지문이었죠. 여기선 다 뭐에 관련된 표현이었어요? 건강과 관련된 표현. 그래서 suffer from, clean은 형용사도 돼서 깨끗한 혹은 동사로 깨끗하게 하다라는 뜻이었고요. disease는 네, 질병, illness라는 표현도 있죠. sanitation은 위생이었고 동의어 형태는 뭐가 있었습니까? hygiene이 있었죠. hygiene. 그래서 질병과 관련된 그 위생이라는 뜻이었습니다. 다 뭐와 관련된 표현? health와 관련된 표현이었어요. 두 번째는요. 포인트가 although와요. despite였습니다. 다음 이 단어들은 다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단어였죠. 그래서 항상 뭐뭐에도 불구하고 나면 커마 뒤에 있는 문장을 익숙하게 표현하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 기상학적인 기후, 온도 등은 다 뭐와 연관이 돼 있다? 날씨, weather과 연관이 돼 있다. 특히 표현들 1, 2, 3를요. 반드시 외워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heading을 다 풀어보았는데 총 세 문제였죠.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아무래도 초급, 두 번째는 중급, 세 번째는 고급 7점 이상의 문제를 제가 뽑아왔습니다. 다들 잘 푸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실제로 독학을 하거나 공부를 혼자 하시거나 아니면 뭐 파트너랑 하시는 분들은요. IELTS 공부할 때 아주 주의하셔야 될 게 성적이 안 오른다, 무언가 잘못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니면 본인의 공부 방식이 너무 그릇되거나 아니면 잘못된 방법이 있기 때문에요. 반드시 correction, 즉 이런 잘 맞춤을 배워야 됩니다. 누구에게? 강사에게. 그래서 저랑 같이 이 부분을 계속 공부를 하도록 하고요. Heading 문제는 여기까지가 마지막이었고 저랑 같이 공부 계속 복습한 다음에 신촌 파고다 릭스 IELTS 강의에서 같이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신촌 파고다 IELTS 전문 강사 rick김이었습니다.